하이얀 찔레꽃 사연, 시온산 박희엽. 하얀 찔레꽃 마음을 지닌 자들이여, 비록 그 마음엔 가시가 달렸었으나 그 가시 속에서도 놀라운 인생의 삶이 들어있었네요. 가시나무가 마음을 찌르면 아프고 쓰라리지만 그 가시나무에서 피어나는 새하얀 꽃향기, 신실한 회개 속에서 영혼의 순수함을 찾을 수 있었으니 참회는 참으로 소중한 생명의 길입니다. 그러므로 오늘 저는 가시나무 사연을 제 마음에 잠시 담아 시로 승화시키며 제 인생과 삶을 함께 논하며 흘러간 시간들을 돌아보고 깊이 성찰해 봅니다. 내 인생이 지나온 수많은 날을 더듬어 보니 기쁨과 슬픔, 애상과 시련 속에서 피어난 찔레꽃 사연을 조용히 떠올리며 그 속에 담긴 생명과 은혜를 마음에서 꺼내어 내 자신을 잠시 돌아봅니다. 지나온 날들 속에서 찔레나무로 살았던 인생길, 진실한 회개로 수도 없이 피워낸 찔레나무의 꽃향기를 바라보니 내 영혼은 어느덧 긴 연단의 강가에서 울음에 지친 소쪽새가 되어 밤마다 찔레꽃 가지 위에 올라앉아 회개의 눈물로 애처롭게 울부짖었습니다. 그 소쪽새의 울음 속에는 황혼이 깃든 내 영혼의 모습이 보였고, 가슴에 남은 한 줌의 죄들을 붙들고 진실로 회개하는 겸손함이 있었습니다. 인간은 아무리 좋은 소망과 꿈을 품고 산다고 할지라도 한치의 앞을 알 수 없는 것이 바로 사람들의 인생이 아닙니까? 오늘의 웃음 속에도 결국 부족함이 있다는 것이 인생의 삶이랍니다. 아, 어찌 원망과 불평 속에서 욕구를 쫓아 평생을 허비하며 살아왔던가요? 인생들이여, 만약 찔레나무가 되어 남을 찌르고 살아왔음을 인정한다면 이제는 자신의 삶의 언저리를 돌아보고 육신의 장막을 떠나기 전에 진정한 회개와 성찰로 우리의 마음을 돌이켜야 하지 않겠습니까? 아무리 가시나무가 되어 남을 찌르고 살아왔을지라도 진실한 회개로 마음을 돌이키면 그 가시나무엔 하얀 꽃이 피는 법입니다. 그 새하얀 꽃의 향기는 바로 나의 진실한 회개의 향기를 의미하는 것입니다. 그 꽃을 보시면 즉시 그 가시나무를 품어주시는 분이 바로 주님의 사랑이십니다. 결국 사람이 죄를 지면 찔레나무가 되고 그 죄를 진실로 회개하면 그 가시나무에서 하얀 꽃이 피어나듯이 우리의 마음과 영혼도 새하얗게 거듭남으로 영생을 얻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의 죄와 허물이 남긴 가시는 많은 영혼을 아프게 했을지라도 그 고난과 연단 속에서 순수하게 생명을 담고 피어나는 새하얀 찔레나무꽃, 그 꽃은 자신의 생명과 영혼의 닻을 견고하게 세우는 영생의 꽃이랍니다. 그러므로 사람이 어찌 살아가는 인생길에서 새하얀 찔레꽃 향기에 담긴 교훈과 은혜를 가슴에 담지 않을 수 있겠습니까? 그 찔레꽃 향기 때문에 주님께서는 골고다에 오르시고 십자가를 지셨답니다. 아, 이 가시나무에서 피어나는 새하얀 찔레꽃, 그 향기를 품은 회개의 향기여, 어서 나의 입술에 올라 그리스도의 사랑을 세상에 전하는 꽃이 되게 하소서. 아멘. 허물 사함을 받고 죄가 가려진 자는 복이 있도다. 아멘. 시편 삼십이 편 일 절의 말씀입니다. 감사합니다.